안녕하세요, 혜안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벌써 열 살입니다. 냥코의 대전쟁입니다. 네, 여러분도 한 번쯤 보셨을 익숙한 이 고양이들, 이 고양이 게임이 무려 십 주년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십 주년을 맞이해서 로그인만 해도 냥코 슬롯부터 로그인 보너스 천 개 이상의 고양이 통조림까지 뿌리고 있으니까 뭐라고요? 안 들어오면 손해다. 자, 과연 십 주년 동안 사랑을 받은 이 고양이 게임의 정체는 뭘지 여러분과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래 이제 고양이들이 계속 쳐다보고 있는데 너무 귀엽네요. 니들 고양이 어디야? 그럼 보시기 전에 좋아요 아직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바로 가자! 자, 그러면 게임을 진행하기 전에 우리 십 주년을 맞이해서 여기 보시면 냥코 어워드가 진행 중입니다. 이걸 눌러보시면 십 년간 냥코 대전쟁에 활약해온 냥코 군단을 위한 어워드, 유월 십칠일부터 칠월 십사일까지 당신의 최애 캐릭터를 가리자 냥! 라는 문구로 여러분이 좋아하는 고양이를 선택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각 부문은 네 개입니다. 방패형, 공격형, 방해형, 그리고 서프라이즈, 진화 네 가지가 있는데 부문별 후보가 있대요. 먼저 방해형에는 탱크 고양이, 자, 고양이 피버, 넌 파마 다시 해라. 자, 그 다음에 고양이 탐사기, 그리고 고양이 <laughs> 스시, 빨간 적의 맷집이 좋은 우리 고양이 스시. 자, 그리고 광란의 탱크 고양이. 이런 식으로 공격형에는 와, 뭐야, 고양이 무트? 대형 공격 캐릭터래. 그 다음에 고양이 에스데. 어우, 뭐야 이거, 너 샤워하고 나왔어? 어. 자, 인어 고양이, 고양이 댄스, 자, 그리고 고양이 <laughs> 스위머. 굉장히 귀엽고 특이하게 생긴 고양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직접 보시고 여러분의 최애 고양이를 뽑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저도 이 친구들을 제가 한번 직접 플레이해보고 투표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한국에서 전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투 개시! 어, 뭐야, 김치야? <laughs> 어, 이런 식으로 디펜스를 하는 게임인 거예요. 이렇게 소환을 해가지고 오른쪽 위에 보시면 이게 돈이 계속 올라가잖아. 이런 거 돈 모을 때마다 이렇게 레벨업도 해주면 그 한도가 늘어나는 거죠. 자, 한국을 점령해라! 완전 승리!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입니다. 보시면 아까 그 창이 비어있기 때문에 캐릭터를 좀 편성을 해보죠. 어, 이렇게 캐릭터 편성을 할 수가 있는데 아까 그 어워드에 있던 친구들 위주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어, 고양이 피버! 얘 설명 한번 보자. 모두를 행복한 기운으로 만들어준 댄싱 냥코. 능력은 뭐가 없네 크게. 그래, 한번 파마 고양이 넣어보고. 밧줄 네오, 얘건 뭐야? 고양이 밧줄. 스스로 자처해서 방패가 된 방패용 캐릭터구나. 빨간 적에 엄청 강하대. 빨간 적, 떠있는 적, 검은 적, 이런 식으로 상대의 색깔을 보고 파악할 수가 있나봐요. 오, 오케이. 얘는 빨간 적이 강하다고 하니까 얘를 넣어보자. 어, 그리고 여왕 고양이.
얘도 빨간 적이 강하네. 와, 고양이 무트. 얘 무조건 넣어야 돼. 어, 고양이 스시 가져야지. 얘는 뭡니까? 자기 회전하며 재빠르게 이동한대. 회전초밥인가봐요. 고급 방어용 캐릭터. 빨간 적에게 맷집이 좋고 공격력 다운. 오케이. 이런 식으로 좀 덱을 짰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적이 많이 나오는 애면 좋겠죠? 그러면 우리는 그리스로 한번 가봅시다. 그리스 로마 신화를 펼쳐봅시다. 전투 개시. 수상한 관계. 어, 잡몹들이다. 잡몹들은 백 원짜리 애들이 좀 가서 상대를 해주고. 자, 파마도 가지고. 아, <laughs> 파마 귀여워. 어, 빨간 적이야. 빨간 적 누가 셌어? 어, 얘 여왕고양이 빨간 적 보여줘. 그렇지, 가자. 자, 회전초밥도 빨간색 세잖아. 빨간색 회전초밥. 그렇지. <laughs> 어, 귀엽네요. 빨간색의 센 애가 고양이 타이츠는 뭐죠?
안녕하세요.
아! 뭐야 이거. <laughs> 야, 이거 뭐야. <laughs> 아우, 더러. 자, 그럼 드래곤도 한번 뽑아볼까요? 드래곤. 와, 좋아. 오, 빨간색 등장했어. 발사. 오케이. 이건 뭐예요? 오케이. 레이저구나. 에이, 상대가 안 되는데? 이지. 완전 승리. 쉽다, 쉬워. 자, 세계편이었고요. 이번에는 다른 데 가볼까? 오, 뉴욕 나사는 뭡니까? 나사? 외계인들 만날 수 있나? 자, 이번엔 그린란드로 한번 가볼게요. 어, 여기 너무 춥다. 누가 나온지 지켜봐야 돼. 어, 하얀색?
안녕하세요.
마중 나가. 업그레이드 해주고. 자, 타이즈 출발! 오케이! <laughs> 이제 자, 그리고 오, 얘 키 엄청 크다, 얘도. 검은색 뭐야? 검은 적도 있나? 아, 검은 적에 내가 카운터가 없네? 일단 어쩔 수 없으니까 발사 한번 해줘. 발사! 어, 민트 색깔이 내가 카운터 있는 애가 없는데. 민트 색깔. 민트 색깔 애가 뭐야, 애? 애벌레인가? 민트색이 너무 센데? 민트색이 카운터 있는 애를 가져와야겠는데? 야, 이거 너무 밀린다 우리. 발사! 야, 밀리지마. 드래곤 출동. 그렇지, 밀리지마, 밀리지마. 밀릴 거 아니잖아. 맥스다. 맥스 뽑았으니까 좀 센 애 위주로 뽑을게요. 돈 엄청 많네. 빨리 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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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 계속 뽑아, 계속 뽑아. 어, 이거 누르는 맛이 있다. 계속 뽑아줘. 그렇지, 물량으로 밀어붙여. 곰돌이 잡아버려. 자, 그리고 발사까지 해주면 야살? 야, 뭐야, 이거랑 이거랑 합쳐졌네? 합쳐서 같이 가야 되나 보다. 이렇게 구백 원이랑 오백 원 같이 동시에 따닥 딱 다리가 따라가는 거, 이렇게 합쳐서 가는 건가 봐. 하체와 상체인가 봐. 이런 식으로. <laughs> 어, 재밌네. 자, 발사까지 해주고. 자, 고지가 눈앞입니다. 우리 이거 질 수 없다. 절대 질 수가 없어. 밀어 밀어.
그렇지. 완전 승리. 오, 재밌네. 이거 편성 바꿔야겠다. 보니까 에메랄드 애들도 좀 잡아야 될 것 같아서 얘는 빼. 얘는 빼고 기본 캐릭터로 좀 괜찮은 애를 가자. 어, 여기 있다. 아까 민트색 사이킹 냥코, 네오 사이킹 냥코, 데빌 사이킹 냥코. 얘로 가자. 어, 고양이 탐사기. 어, 얘도 있던 것 같은데 아까 그 어워드에. 얘도 가져야겠다. 얘는 뭐죠? 서퍼도, 어, 서퍼 애벌레네. 고양이 서퍼 넣어주고. 좋습니다. 다음에 나사로 가보자. 나사에 그 에일리언들 많이 나올 거야. 여기 있는 나사. 이건 뭐죠? 어? 불렀어? 내가 신이야? 이게 뭐야? 신의 힘? 신의 노예음. 냥코의 대포가 세 배 위력을 가진. 아, 대포 세지는 거고. 신의 재채기. 모든 적의 캐릭터를 성까지 날려버린다. 와, 치유의 낙원. 완전 회복. 베이비 러쉬. 일 분간 캐릭터의 연속 성장이 가능하다. 와, 통조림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네. 자, 고양이 통조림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로그인만 하면 된다. 어? 민트색 나왔다. 민트색 뭐가 세더라? 그렇지. 고양이 서퍼 출발. 그렇지. <laughs> 어, 귀여워. 자, 또 얘, 얘도 세지 않아? 어, 데빌 사이킹 냥코. 검은색 전에 세는 마법 소녀 고양이. 얘는 검은색이 세잖아. 좋았어. 야, 너무 쉽잖아, 얘들아. 자, 계속 적금 들게요. 뭐야? 와, 대가리 뭐야? 자, 이럴 때 어떻게 한다고요? 여기서 오. 자, 힘 구입. 신의 노여움. 세 배 위력을 가지게 된대요. 신의 힘을 잘 지켜봐. 어, 뭐야? 와! <laughs> 잠깐만. <laughs> 오! 예살? 발사! 세 배 세진 거 맞아요? 어, 일단은 에일리언한테 센 애들 위주로 가자. 야, 뭐야, 별거 없잖아. 야, 이거 이 스테이지로 안 되겠는데? 네, 저도 이 게임 처음 해보는데 이제 파악을 하고 나니까 에이지 야살? 자, 방금 여기 미래편에서 이 장을 깼기 때문에 삼 장을 한번 가볼게요. 삼 장이 더 세겠지? 삼 장에서 어디 갈까요? 알래스카, 캐나다, 뉴욕. 여기에 마지막이 달이네요. 달. 달 한번 가보자. 어, 여기는 달입니다. 달에도 에일리언들이 살고 있군요. 나는 뽑지 않아. 업그레이드부터 해. 어차피 한 마리잖아요. 업그레이드. 그리고 요 친구 한 마리만 딱 나가지고 뒤에 양킥 같이 가죠. 서퍼도 같이 가지고. 그치, 민트에는 애들이 직방이다. 자, 여기서 발사 한번 갈겨줄게요. 좋아 좋아. 어, 밀린다 밀린다. 안돼. 여기서 드래곤 나와라. 그렇지. 앞에 삼백 원짜리 몸빵 좀 서줘. 몸빵 서줘.
오케이. 만만치 않아요. 하지만 제가 더 만만치 않죠. 내가 그렇게 그렇게 만만하니. 스컬. 야, 너무 쉽잖아. 이게 달인데 이렇게 쉽게 내준다고? 약간 실망스러운데요. 뭐야, 와, 나왔다. 사마귀. 사마귀가 아니라 뭐야. 와, 공속 개빠른데? 잠시만. 야, 민트, 민트, 야, 민트 위주로 잡아야. 잠깐만. 와, 저 개센데? 방심했다. 야, 안되겠다. 신의 힘을 빌리자. 이거 한번 써보자. 베이비 러쉬. 일 분당 캐릭터 연속 생산이 가능하대요. 오케이. 오. <laughs> 아, 천지창조. 고, 고양이 신이야. 어떻게 하는 건데? 음. 어, 일 분? 오, 막 소환해, 막 소환! 계속 소환해! 네? 나 신의 힘을 빌렸는데도 졌어? 하... 써볼까? 오케이. 야, 뭐야! 달 안 갈게요, 저. 저 산소가 좀 부족해가지고요. 자, 여기서 파워업은 뭐야? 어, 파워업도 가능해. 아, 이런 식으로. 아까 보니까 얘네 다 업그레이드 할 수 있던데. 그래, 이런 애들 다 이렇게 가야 돼. 어. 얘네 다 빨간색으로 바꿔주자. 고양이 탐사기와 고양이 서치 엠케이 투, 고양이 위성. 이러면 이길 수도 있겠다. 예? 제가 여기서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삼 장은 넘어갈게. 삼 장 말고 제이 장에서 달 한번 깨보자. 어, 제삼 장에서는 못 깼으니까 이 장에서는 달 정복 한번 가자. 어, 어 바로 나왔어? 어, 어서와. 나 어떻게 하는지 이제 알았어. 그냥 나가지고 뒤에 딜러들이 따라가줘야 돼. 이렇게. 이제 진짜 알았어요, 저. 야, 어떡할래? 니네 본진 털린다. 제이 장에서는 달을 막을 수 있을 것인지. 와, 나왔다! 천사! 와, 잠깐만! 천사 대 천사! 천사가 두 명이면 쩐싸! 내 천사가 이길 것인가, 네 천사가 이길 것인가? 하지만 여기서 드래곤이 나갔습니다. 내 천사 죽었습니다. 레벨업 해주고 갈겨! 방패해줘, 방패. 방어막들이 계속 나가줘야 돼. 이런 말이 있습니다. 최고의 방어는 공격이다. 밀어붙이겠습니다. 발사까지 해주면 짜자자자자. 자, 이 장에서는 과연 달을 점령할 수 있을 것인지. 얼마 안 남았어. 와, 상대 보스 죽었다. 이러면 끝났죠. 자, 드래곤까지 나가서 드래곤 착착착착착 승리. 자, 그러면 이렇게 즐겨봤고, 그럼 마지막 가기 전에 투표를 하고 가야죠. 자, 일단 방패형 부분에서는 아까 누가 좋았어요? 어, 우리 고양이 탐사기. 마지막에는 고양이 위성으로 변신해서 이 녀석 굉장히 좋고요. 투표 완료. 그럼 공격형에서는 에...
얘지. 얘가 마지막에 공속 엄청 빨랐잖아. 촉촉촉촉. 고양이 무트. 자, 그리고 방해형에서는 서퍼랑 냥코를 사용했는데 냥코가 좀 더 좋았던 것 같아. 자, 이 친구로 뽑고요. 자, 그리고 서프라이즈 진화 부문은 아직 투표 오픈이 안 됐어요. 클릭이 안 돼서. 이건 일반 부문이고 스페셜 부문은 칠월 오일에 오픈인데 그때 투표용 레어 티켓을 구매해서 투표를 하시면은 추첨을 통해 직접 투표한 캐릭터를 증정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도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십 주년 기념 냥코의 대전쟁 진행해 봤습니다. 이게 이천십사 년에 나왔다고 하는데 십 년 동안 인기가 있었던 이유를 알 것 같네요. 여러분도 재밌게 보셨다면 지금 당장 설치하셔서 많은 이벤트와 귀여운 고양이들을 만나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고양이 많잖아요. 여기, 여기 구독자분들도 계시네. 자, 안녕하세요. <laughs> 그럼 저는 더 재밌고 도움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